안녕하세요, 네. 오늘도 실시간 켰어요, 요구르트. 세리 안녕. 미나도 hi hi. 하지, 넌 왜 들어왔냐? <laughs> 아, <laughs> 내가 속마음 있는 거 안 말했구나. 헐, 근데 얘가 날 좋아한다고? 내 아님? 사실 알고 있었지만, 크크. 근데 나 기다리고 싶어짐. 비읍디귿은 너무한 거 아니야? 힝, 삐졌어. 알아, 알아. 쟤가 날 진심으로 좋아한다면 안 뺏기겠지. 난 뭔 논리일까? 크크. 오키. 미닝 뭐냐? 어, 어? 나 미나랑 비밀 중이었지. 응? 응? 인걸 갑자기 훅 들어온다고? 아하하, 그게. 아, 아, 응. 그럼 카톡에서 보자. 아하하, 얘들아, 왜 그래? 근데 사귀라는 거야, 말라는 거야? 이씨, 나 고백 받을 거야. 니들 두고 봐. 저 다시 왔어요. 남친과 사귀기로 했답니다. 오키도키, 차단할게. 아, 응, 응, 안녕. 천만 내 목소리가 좋냐? 아니, 이게 뭔, 얘 설마 모든 차별하는 거야? 나? 니 어떻게 하면 복수할지 생각 좀, 아, 아! 에라이 모르겠다. 노노 니가 더 미친 듯. 어떻게 모든 차별해. 난 니 믿었는데. 내가 만약 속마음 어려웠다면 내 엔딩이 참 기가 막힌다. 욕하면 내가 강인해 보이나 보네. 존나 찌질이가 욕하는 것 같다. 설마 내 소문 보고 사귄 것 같기도 했는데 모르는 건 정말 불쌍. 미안한데 그만 찍으라고 할게. 설마가 살려는 되지? 차단할게. 꺼요.